자, 이천십구 년 수능라이트 테스트 십사 번 문제 상황에서 자신을 제외시킴으로써 창의력을 발휘하는 방법. 좀 길죠. So how to demonstrate creativity by excluding, 제외시키는데 yourself, 너 스스로를 어, from a problem situation. 아, 이렇게 혀가 이렇게 버벅거려. <laughs> 혀가 꼬이고 있어요. 그래서 좀 분석을 해놨는데 조금 지저분합니다, 이거 지문이. 그래서 좀 화살표가 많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연구인데 from New York University와 그리고 Tel Aviv University, 이름도 희한해 뭐죠? 이 대학으로부터의 연구는 단수. 자, has shown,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 완료에 보여준 적이 있다. 뭐 경험의 용법으로 잡아봤습니다. 한 적이 있다 이런 식의 해석으로. 자, that 전체가 다시 목적으로 들어가서 너가 더 inclined to, 뭐 tend to, likely to 해서 to는 다 아마 뭐뭐 한 것 같다는 may에 대신에 쓰인 어, to예요. 그래서 동사 원형. 그래서는 아마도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창의적으로, 이게 중요한 거죠. 창의적으로. 자, when 너가 어떻게 아, 상상할 때 너 스스로가 자, removed from이 아까 우리 exclude 여기 자, 제외시켰을 때 자, from a problem or situation, 좀 문제나 혹은 상황으로부터, 그러니까 약간 좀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어떻다? 창의적인 해결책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가 주제다. <laughs> 이렇게. 자, 그 다음 imagining yourself in a mind of someone else가 아까 나왔던 removed from이죠. 어, 다른 사람으로의 마음으로부터 어, 있는 너 스스로를 상상할 때 하는 것은, 여기서는 분사고, 분사가 아니고 동명사죠. 동명사니까 단수 is. 자, 예를 들어서 자, simple way가 앞에 나오는 동명사와 동격을 이루는 보어로 썼어요. 자, 이건 단순한 방법인데 그래서 형용사용법으로 trick your brain into, trick A into B, A를 B로 속이다 뜻이죠. 너희 두뇌가 자, into seeing 전치사 뒤에 동명사. 자, 어떠한 것들을 new way, 새로운 방식으로 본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아까 creativity. 자, 여기서도 괄호를 아까 여기 얘를 여기서 조금 이쪽으로 가고 또 조금 더 지저분해지네, 이렇게 하니까. 자, 어떤 new ways가 아까 creativity를 받아주고 있구나. 자, 나중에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행동인데 of people 어, watching. 그럼 사람들이 보는 이러한 행동은 자, is one way가 또 다시 보어로 가고 있죠. 자, 그러면 다른 사람 같이 보는 방식이 하나의 방법인데 to do just that. 그래서 대신 말하는 것은 너희 두뇌를 속여갖고 새로운 걸 바라보게 만드는 방식이다. 자, 예전에 시간절로서 너가 볼 때, 자, 낯선 사람들을, 아까 somebody else 나왔죠, 맞죠? 낯선 사람을 볼 때, 자, 너는 can imagine, 상상할 수가 있어요. 아, 나라면 저렇게 안 할 텐데, 이렇게. 자, how they might handle 해서 handle은 어떻게 대처할지 그 상황을 약간 훈수 두는 거죠. 자, 그 다음 that thought process는 누군가 다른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는 과정이 allow 해줘요. 허락해주는데 어, 어떤 아이디어를. 자, 그 다음 이 아이디어가 주격으로 들어간 주격 관계대명사. 아마도 그렇지 않다면은 자, be unrealistic. 그럼 네가 삼자가 아니었다면, 그래서 if not의 느낌으로 아마도 비현실적인 거나 혹은 제한된 이러한 생각의 과정을 허락하도록. 자, by your personal way로 너 자신의 방식에 의해서, 사고 방식에.
자, after all 들어갔으니까 약간 결론에 가까워졌죠. 자, 결국 너는 아마도 not act, 행동하지 않아. 특정한 방식으로. 그냥 가만히 있으면 행동 안 해요. 하지만 a stranger, 낯선 사람은 do act a certain way요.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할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삼자의 입장으로 바꿔보면 혹은 다른 사람 입장으로 바꿔보면 어떻다? 아, 이런 특정한 방식이 나온다. 자, 그 다음 imagining how a stranger might act까지 묶어갖고 다시 동명사가 주어니까 구 단수 makes s, 얘도 좀 빠져있는 단수 여기다 적어놓고 여기 s 여기 주의. 자, 그럼 어떻게 아, 다른 낯선 사람이 아마도 행동할지를 상상하는 것은, 자, make 뭐 약간 사역동사 느낌으로 썼죠. 자, 하면은 만드는데, 자, it이 아무 뜻이 없으니까 가목적어 가능하게 만들어줘요. for 의미상의 주어로 너가, 그다음 to 실제로 하는 게 진 목적어로 생각하는 걸 가능하게 만들어주는데 더 극적인 혹은 imaginative 상상적인 아이디어를. 자, 아까 전에 나왔던 unrealistic과 좀 limited 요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가긴 했죠. 자, than 누구 뭐보다냐면 너가 아마도 저 used to, 자, 익숙하기 한 방식보다. 자, 단순히 왜냐면은 it's not이죠. 자, not you are acting them out에서 act out이 우리가 행동을 실행하다, 실천에 옮기다 뜻이고 them이 이어동사 중간에 어, 삽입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하면은 너가 실제로 하는 게 아니라 but 누구기 때문에 someone else, 다른 사람이, 그래서 not A but B 강조 구조, 얘를 강조하는 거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하면 that you are watching, 어떤 사람이면 너가 보는 사람이. 아, 내가 아니면은 딴 사람이 보는 식으로 바라봤을 때는 할 것 같은 이런 방식으로 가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자, 지금 계속 화살표를 한번 정리해 보면은 자, someone else를 stranger로 계속 잡아서 올라가고 있고 저기서는 radical imaginative는 아까 unrealistic, limited로 잡아가고 있고 한 칸 더 올라가서 보면은 stranger는 똑같이 stranger 어, 삼자의 입장을 반영해 줬고요. 자, 여기서는 아까 unrealistic과 limited가 나쁜 방식이 아니고 좀 new way의 느낌으로 썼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laughs> 올라가 보면 아이 많아. 자, stranger는 똑같이 someone, somebody else, someone else로 썼고요. Somebody else. 그 다음 new ways는 아까 creative라는 단어가 여기 나왔죠. 자, 그래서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올라가네. someone else는 자, remove from이라는 단어로 다시 한번 꺾어줬다. 자, 그래서 문제 상황에서 자신을 제외시킴으로써 창의력을 발휘하는 방법. 그래서 how to demonstrate creativity by excluding, 여기서는 exclude는 remove from 썼었죠. Yourself from a problem situation 이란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